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Code GPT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GPT라고 채팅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죠. 오픈 AI에서 발표한 건데요. 지금 이건 GPT 세션을 보여드린 건데, GPT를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얘가 좀 똑똑하다, 코딩에도 <laughs> 사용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프로그램이 나왔네요. Visual Studio Code에 extension으로 나왔는데요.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해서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섯 번째 package extension을 누르시고 여기서 Code GPT 하신 다음에 install 버튼을 누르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설정을 누르시고 extension 세팅을 누릅니다. 자, 여기 보면 API 키를 넣으라고 돼 있죠? API 키를 여러분들 이걸 클릭하시면 API 키를 생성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오픈하면 제 경우에는 이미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 Create Secret Key를 누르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API Key Generated 나오는데 거기에서 Copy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Command Shift P를 눌러서 Code GPT Set API 키를 찾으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근데 Command 키가 이제 윈도우에는 없죠. 그 맥에는 있는데 윈도우즈에서는 Control Shift P를 누르시면 돼요. Control Shift P. 자, 그럼 여기 전 찾았기 때문에 나오는데요. Code GPT Set API Key 이렇게 찾은 다음에 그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 API 키를 누르라고 돼 있죠? 여기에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Paste 하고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만약에 한글을 선호하시면 여기서 language를 Korean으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준비가 끝났으니까 끝났고 여기서 세팅에서 나가신 다음에 Code GPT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폴더를 하나 열어주세요. 제 경우에는 이미 열려 있는데 open folder 해서 저는 Code GPT라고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여기 만들었죠? 폴더 선택 열어져 있고 여기서 파일을 하나 만드시면 돼요.
얘는 닫아주셔도 상관없고요. 파일을 예를 들면 quicksort를 하겠다. quicksort.py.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하시면 되는데 제 경우에 이제 py를 한번 해봤어요. C++는 아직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py를 했고 여기다 이제 comment를 입력하시면 돼요. Make a quick sort program. 근데 이렇게 영어로 하시면은 조금 어렵잖아요. 영어로 하시면 어려운데 이제 우리말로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맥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Command Shift 한 다음에 I 키를 누르시면 되고요. 윈도우 하시는 분들은 Control Shift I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여기 타이핑을 했지만 그걸 한번 눌러볼게요. 지우고 제 경우에는 지금 윈도우기 때문에 Control Shift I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quicksort가 나왔죠? quicksort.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 이제 넣으시면 되죠. <laughs> 자, 그러면 이거는 그냥 닫아주시면 되고요. Save 하나, don't save. 그럼 여러분들 quicksort 프로그램이 훌륭하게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행해 볼까요? Quicksort sorting이 됐죠. 1, 1, 2, 3, 6, 8, 10 sorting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짠 거를 Code GPT한테 뭐 여러분들이 분석해야 될 코드를 그거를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New file 해서 다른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죠. 뭐 add.cpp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제 여기 뭐 include iostream <laughs> 뭐 이런 거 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add라는 간단한 프로그램 만들었다. Add b. 그래서 이 두 개를 return 합하는 a 플러스 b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뭐 해봐요. 그렇게 만들고 뭐 여기서 main에서 add를 부를 수 있겠죠. main에서 뭐 cout에다가 std cout add 33 이렇게 할 수 있겠죠. Std endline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이제 이게 잘 됐다 치고, 이게 잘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치고 여러분들 이 add에 대해서 뭔가 물어보고 싶어요. 어떤 코드인지. 그럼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explain code GPT 하시면 돼요. Explain code GPT를 하시면 여기 설명이 나오죠. 이 코드는 두 개의 정수 a와 b를 매개 변수로 받아 더한 결과를 반환하는 함수 add이다. 나오죠, 그쵸? 예. C++는 여기 comment로 하는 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C++의 경우에 묻고 싶으시면 아까 그 ask 있죠? 그 기능 이용하셔도 돼요. 여기서 이제 ask code GPT 한 다음에 여기다가 뭐 GCD 최대 공약수라고 해볼까요? 최대 공약수 계산 함수를 작성해 주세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죠. 자, 그러면 GCD 프로그램이 나오죠. 이게 물론 뭐 다 잘된, 완벽히 잘 동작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없지만 지금 Python으로 나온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C++가 좀 아직 잘 안 되는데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Code GPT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뭐 그 코딩 하시다가 심심하시면 재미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